사람인.
언니가 알려주는 스터디 꿀팁! 안녕하세요. 동네 언니예요. 갈수록 심해지는 구직난에 취업 스터디가 성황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언니가 스터디에 대한 모든 꿀팁 알려드릴게요. 팁 1. 모집 과정이에요. 스터디 목적, 스터디 기간, 모집 시 고려사항, 인원, 스터디 장소에 대한 팁의 순서로 알아볼게요. 모집 과정의 첫 단계는 스터디 목적을 세우는 것입니다. 특정 기업이나 금융권, 영업 등 특정 직무 취업을 목적으로 삼는 것이 좋은데요. 세부적인 목표를 세워야 해요. 예를 들면 스터디 전원 자격증 취득이나 상반기 무조건 취업 같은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스터디 기획서를 강의 계획서 형식으로 작성해보세요. 상세한 기획서가 스터디 방향을 잡아준답니다. 스터디 기간은 명확하게 잡아두고 시작하는 것이 좋고요. 공채 시작 한 달 전부터 서류 전형이 끝날 때쯤이 적당하겠네요. 스터디 횟수는 주 2회, 회당 3시간 정도가 적당하답니다. 공채 시즌 초반에는 서류 전형과 면접 대비 스터디를 하고 전형이 시작될 때는 특정 기업을 대비하는 스터디를 병행하는 것도 좋아요. 스터디 팀원을 뽑을 때도 목표 직무나 기업에 필요한 지원 자격을 갖춘 사람으로 모집하세요. 스펙이 다는 아니지만 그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준비를 해왔다는 뜻이니까요. 인원은 홀수보단 짝수가 좋고 4인에서 8인이 적당해요. 팀원은 스터디 경험이 있는 사람, 스터디를 통해 공채 합격 경험을 가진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좋겠죠? 교외 스터디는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장점이 있답니다. 장소는 1시간 이내 거리의 거점을 선정해서 하는 게 좋아요. 서울에선 신촌, 강남, 종로 등이 있겠네요. 교내 스터디는 학교 내 취업지원센터 활용이 가능하며 교내 시설을 이용하는 장점이 있죠. 학교에 따라 스터디 지원금 제도도 있으니 한번 알아보세요. 팁 2. 스터디 운영. 역할 분배, 온라인 이용, 보증금, 벌금, 취업한 선배 초청의 순서로 낱낱이 파헤쳐 볼까요? 자, 마지막 스터디 운영 팁이에요. 팀원 간 역할 분배가 확실해야 해요. 조장, 총무, 과제 담당 등이 있겠죠?
온라인을 이용하면 자료를 미리 공유해 준비를 해올 수 있고 스터디 때 잊고 못했던 피드백을 올리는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하죠. 벌금이 있으면 참석률도 좋아져요. 하지만 벌금이 모이면 회식도 해야 하고 그러다 보면 친해져서 스터디 중에도 사적인 대화가 잦아지는 단점이 있어요. 이건 합의하에 결정하시면 되겠네요. 취업한 선배를 초청해서 커리큘럼과 우리 스터디원들의 현재 상황에 대해 조언을 받을 수 있어요. 취업에 대한 전반적인 경험과 업계의 현재 이슈들을 직접 듣는 좋은 기회가 된답니다. 언니가 취업 스터디 팁을 알려드렸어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1부에서는 모집 과정과 운영 팁을 알아봤는데요. 2부에선 커리큘럼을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